CTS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스가랴 두 번째 시간 말씀을 함께 나눌 원주중부교회 김미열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우리 모두가 예수님만 의지하며 사는 놀라운 삶이 시작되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스가랴는 학개가 그 예언의 말씀, 곧 성전 중단됐던 성전 재건공사를 시작하도록 예언을 시작한 이후 두 달 뒤에 스가랴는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름받아서 또 예언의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보게 되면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 이제 환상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어떻게 도래하고 도래하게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고, 또 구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고 그 어떻게 완성되는지를 예언을 통해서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여덟 가지 환상 중에 이제 네 번째, 다섯 번째 환상은 그리스도의 사역, 예컨대 왕 되신 그리스도, 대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회복시키시는 그리스도에 관한 환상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바처럼 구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 메시아 왕국이 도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나라가 어떻게 완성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만 의지하고 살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나누려고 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구 장부터 십사 장 또는 여덟 가지 환상 중에 네 번째, 다섯 번째 환상이 보여주는 바 예수의 사역을 통하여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고 완성되는 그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고 있는데, 그 나라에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메시아 왕국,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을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스가랴를 통해서 메시아를 통해서 도래하고 이루어질 그 하나님 나라, 메시아 왕국에 들어갈 사람은 누군가? 마지막 때에 남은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가랴 십사 장 십육 절을 보게 되면 이 만민 중에 남은 자가 있는데 그들이 곧 왕국에 들어갈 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로 이렇게 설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남은 자라는 말은 야타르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남아있는 개념이 아니에요. 이건 믿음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이것은 신뢰와도 관계가 있습니다. 남아있는데 어떻게 남아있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곧 메시아 왕국을 도래하게 하시며 완성하시는 예수님을 신뢰하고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사람, 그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질 구 장부터 십사 장까지에서 말씀하는 이 나라에 들어갈 사람은 만민 중에 남은 자인데, 그 남은 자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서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구속의 주님으로 부르고 구원자라 부르고 통치자라 부르는 그 하나님을 예수 안에서 부르는 사람, 이 사람이 남은 자인데 이 사람만이 곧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은혜를 입게 된다는 말입니다. 또 한 가지 이 사실을 또 다른 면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워질 메시아 왕국에 들어갈 자는 누군가? 남은 자인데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곧 예수로 말미암아 성결한 사람이다. 예수 안에서 성결한 사람, 이 사람이 곧 그 나라에 들어갈 자라는 말입니다. 여기 카다시라고 하는 말이에요. 카다시, 하여튼 거룩한 자, 성결이라는 뜻이거든요. 카다시, 코데시라는 말이 이제 명사인데, 한마디로 카다시 성결하다, 거룩하다인데 코데시 하면은 성결, 거룩, 네, 깨끗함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럼 누가 그 나라에 들어가느냐? 그 성결한 사람이다. 그래서 이제 십사 장 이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성결이라. 여호와가 성결. 여호와가 성결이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성결이고 예수 안에 있는 자가 성결이고 예수 안에 있는 자가 거룩하기 때문에 그 나라 백성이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는요, 특성이 거룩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거룩한 나라입니다. 성결한 나라예요. 깨끗한 나라예요. 그 나라에 세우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거룩하십니다. 레위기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레위기의 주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의 택한 선민을 향하여 거룩을 요구합니다. 그들 스스로 거룩하게 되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 십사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대로 여호와는 성결이라. 성결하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믿고 성결한 백성이 되고 성결한 자, 그 사람이 곧 주의 백성이 되고 주의 나라의 백성이 되고 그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이라 부르고 구원자로 부르고 구속주 되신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사는 이 시대의 남은 자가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은혜, 의롭다 칭해 주시고 그 의로움을 전가시키시면서 그 예수와 예수님의 영, 성령 안에서 점점 점점 그 은혜로 거룩해져 가는, 성화돼 가는 사람들, 성결한 자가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있지만 우리는 벌써 하나님 나라에 소속돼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자로서 이 시대를 살지만, 비록 이 세상을 살지만 우리는 어디 속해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단 말이죠. 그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한마디로 예수만 의지하며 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스가랴 말씀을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총정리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예수만 의지하며 살 수 있느냐? 코데시로서, 그리고 이 야타르 남은 자로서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만 의지하며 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느냐 말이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는데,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함으로 예수만 의지하며 살아야 한다는 말이에요. 예수 의지하는 방법이 일단 예수님을 고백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스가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인가? 우리 주님은 날 위하여 고난을 당하시고 수난을 당하시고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분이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고백할 때에 우리는 그 주님만 의지함으로 백성답게, 메시아 왕국에 들어간 사람답게, 한마디로 야타르 남은 자답게, 한마디로 코데시 거룩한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구 장 구 절에 우리가 이 스가랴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 주님 어떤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까? 나귀 타고 가시는 분이다. 심지어는 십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가룟 유다에게 배반을 당하고 팔리시는 이런 고난을 당하시는 분, 배신당하는 것. 사실 배신도 종류가 많잖아요. 세상 사람들에게 일반적으로 배신당하는 일도 많지만은 진짜 배신은 뭡니까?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 제자에게 배신당하는 우리 예수님. 이건 수난 중에 수난이고 고난 중에 고난이죠. 또 뿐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보면 십일 장 십삼 절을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마디로 이 팔리신 예수 그리스도, 예? 돈 취급받고 물질 취급받고 그래서 그 돈으로 토기장의 밭을 사게 되는 이러한 수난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을 오늘 스가랴서는 쭉 예언해주고 있고, 신약 성경에 오게 되면 그 말씀 그대로 다 응답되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스가랴 시대를 사는 모든 사람들도 오실 메시아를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어떻게 메시아를 의지하고 살 수 있었느냐, 우리 예수님은, 우리 메시아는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시는 분이다, 고난당하실 분이고 고난당하신 분이다, 이렇게 고백하며 살 때에 그 사람은 바로 예수만 의지함으로써 메시아 왕국에 들어간 자의 그 영광된 삶을 살게 된다는 말입니다. 또 여기 스가랴 말씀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를 고백하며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고백합니까? 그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 구 장 팔, 구 절, 구 절을 보게 되면 우리 예수님은 겸손하고 낮아지시는 예수님이라. 하늘 보좌 버리시고 내려오신 분, 우리의 종이 되신, 마가복음은 이것을 종으로 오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가랴는 구 장 구 절을 통해서 겸손한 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겸손하다. 여기 겸손하다고 하는 말이 아주 재미있습니다. 이 겸손하다고 하는 이 말은 이제 한마디로 이 아나라고 하는 이 동사인데, 이 아나라고 하는 말 자체는 괴롭히는 겁니다. 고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게 겸손이 됩니다. 그걸 다 받아들이는 거, 뭘 목적이 있으니까 받아들이지 않겠어요? 한마디로 택한 백성을 구원하고 택한 백성을 사랑하고 택한 백성을 주의 자녀로 부르시는 목적이 뚜렷하기 때문에 괴롭힘, 고단함, 뭔가 도전하는 이런 걸 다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 아나라고 하는 이 말이 이제 아니라, 아니, 그러면 여기 비천해진다, 가난해진다, 뭐 이런 겸손해진다는 의미로 이제 쓰이는 거거든요. 오늘 본문에서는 이 아나가 이제 아니라는 말로 이제 쓰, 예, 변형되는 말로 쓰이는데, 이 말의 의미는 한마디로 비천하고 가난하게 되는 거예요. 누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해서 가난하게 되신 거, 우리를 위해 비천하게 되시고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신 분이라. 그래서 주를 의지하고 산다 할 때 주를 고백하며 사는데, 그 고백이 뜨거울수록 우리는 주를 의지하는 믿음의 영광을 보게 되는 거예요. 어떤 고백입니까? 아, 주님은 나를 위해 낮아지셨구나. 주님은 나를 위해 하늘 보좌 버리셨구나. 주님은 나를 위해서 비천하게 되셨구나. 나를 위하여 이제 가난하게 되셨구나. 그래서 우리를 부유케 하셨고 비천하게 되심으로 우리를 존귀하게 만드신 분이 주님이시구나. 그렇게 고백해야 한다는 말이죠. 또 한 가지 오늘 여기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공의로운 분이다. 구절 구절에 공의로운 분, 의로운 분이다. 정의로운 분이다. 우리 주님은 의의 주님이시다. 흠이 없어요. 문제가 없어요. 죄가 없어요. 깨끗해요. 그래서 레위기를 보게 되면 제사의 종류가 있잖아요. 그 종류를 보게 되면 이 레위기 일 장은 번제, 이 장은 소제, 삼 장은 화목제, 사 장은 속죄제, 오 장은 속건제란 말이에요. 그 중심에 화목제가 있고 그 앞에 소제가 있습니다. 소제의 강조점이 뭡니까? 흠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 죄가 없는 예수 그리스도, 무죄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번제, 희생제물이 되므로 죄 있는 우리의 죄는 이 주님이 가져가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신다.
우리 주님은 바로 세상 가운데 오시는데 뭘 보여주십니까? 하나님의 의를 보여주셔요. 아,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고 공의로우신 분이구나. 우리 주님은 무죄하신 분이구나. 의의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구나. 그렇게 고백할 때에 어떻게 된단 말입니까? 예수로 인해서 메시아 왕국에 들어간 자로서 주님만 의지하는 삶의 부유함을 누리게 된다는 말입니다. 어찌되었든 여기 예컨대 날 위해 고난하신 주님, 날 위해 낮아지시고 하늘 보좌 버리시고 오신 주님, 날 위해 그 의로우신 주님이 죄의 짐을 담당하신 그 주님을 고백하는 것, 이것이 예수만 의지하는 중요한 삶의 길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게 이 스가랴에서 강조하는 메시지입니다. 또 한 가지는 그리스도의 일하심, 주님의 일하심을 믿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날 위해 일하신 게 있어요. 날 위해, 우리를 위해 일하셨단 말이에요. 주님의 일하심을 믿어야 된다. 주님의 일하심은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오늘 스가랴 십일 장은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십일 장을 보게 되면 이 심판받을 아주 이 잘못된 악한 이 저 선지자들 또는 목자들, 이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하시면서 선한 목자, 의의 목자, 정말 택한 백성을 구원하실 목자가 오시는데 그분이 누구냐? 스가랴 십일 장에서 말씀하시는 선한 목자는 유일하게 궁극적으로 오직 예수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목자의 비유를 통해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시편을 보게 되면 이십삼 편이 가장 영광스럽고 감동을 주는 시편 중에 하나가 아닙니까? 그 시편의 주제가 뭡니까? 다윗이 온 인생을 살아보니까 내 인생 전체를 걸고 돌아보니까 내 힘으로 된 게 없더라. 내가 원래 목동이었고 또 내가 왕으로 지명받았지만은 결국 사울 왕의 그런 공격을 받아서 도망을 다니고 죽을 지경에 빠졌으나 결국은 죽지 않고 왕이 됐고, 왕이 됐지만은 바로 이 전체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지지받는 왕이 아니라 자기가 속한 유다 지파의, 유다 지파만의 지지를 받는 왕 노릇. 이거 왕따 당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흘러가면서 열두 지파 전체가 지지하고 그리고 이 사랑하는 왕 노릇하는 거. 여러 가지 자기의 범죄로 인해서 또 하나님의 책망을 받고 압살롬 아들의 반란을 통해서 이 왕국에서 쫓겨나는 아주 비참한 인생을 살았으나 결국은 하나님의 사랑받고 백성들의 존경받는 왕노릇을 한단 말이에요. 그의 인생을 돌아보니 내린 결론이 뭡니까? 아, 자신의 옛날의 직업을 그 모티브를 가지고 생각을 해보니까 딱 하나밖에 없는 거야. 아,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하신 목자시구나. 그래서 이십삼 장 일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은, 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하잖아요. 그 말씀에 그 일하시는 메시지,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일하시는 주님, 목자이신 주님, 그 주님을 오늘 십일 장에서 이제 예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만 의지하며 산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어떻게 사는 것인가? 예수님이 나를 위해 일하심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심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일하심을 믿어야 돼요. 택한 백성을 위해 일하심을 믿어야 돼요. 어떻게 일하십니까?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 사 장, 십일 장 사 절로 팔 절을 보게 되면 세 가지 중요한 일하심을 설명하고 있는데, 그 첫째가 먹여주시는 분이다. 사람이 가장 근본적인 욕구 중에 하나가 먹는 거 아닙니까? 체험 아니에요, 체험. 이 먹지 못하면 죽는 겁니다. 영적으로도 먹지 못하면 죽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마지막 이 성금요일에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이 십자가에서 가상 칠언의 말씀을 하셨죠. 칠언의 말씀 중에 이제 이 그 뭡니까? 이 다섯 번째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목마르다 하는 말씀 아니에요? 내가 목마르다. 그 목마르다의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육신적으로 주님이 목마르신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십자가의 복음의 핵심은 뭐냐면, 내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내가 십자가에 너희를 위해 죽음으로 내가 너희의 목마름을 채우는 은혜를 주겠다. 십자가의 복음이 뭐냐? 목마름을 채워주는 것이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게 되면 바로 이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입니까? 수가성 여인에게 내가 목마르고 물을 달라. 근데 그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물을 마셨다는 기록이 없어요. 단지 그렇게 시작된 이야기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하시면서 성령을 약속하시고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모든 필요를 먹여주시는 주님을 보여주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십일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 이 스가랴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핵심이 뭐냐면 우리 주님의 사역, 나를 위해 일하심을 믿을 때 의지하는 것이다. 그 핵심은 먹여주시는 분이다. 먹여주시는 분. 사실은 이 먹인다는 말은 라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그냥 먹인다는 의미를 넘어서 라라고 하는 말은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어머니가 아기에게 먹이는 이유가 뭡니까? 먹이는 이유가 뭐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먹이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라라고 하는 말의 진짜 의미는 양육하는 것입니다. 그냥 먹이고 사랑하기 때문에 먹이지만 이게 뭐 궁극적으로 어떤 사람이 되기를 소원하면서 양육하는 거예요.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 우리 주님은 선한 목자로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데 어떤 목적을 가지고 주님의 자녀로서 자라고 거룩한 백성으로 자라고 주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을 높이고 세상을 축복하는 하나님의, 말하자면 그리스도의 대사로 세상 속에 살아가도록 하는 그런 목적이 있는 거죠. 그런 주님이 우리를 위해 지금도 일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주님의 의지는 믿습니다, 의지하면 이렇게 말로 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일하심을 고백하고 일하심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오늘 여기 말씀을 보게 되면요, 이제 이 먹이실 뿐만 아니라 오늘 십일 장 칠 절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한마디로 지키고 인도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먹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일이요, 양육하는 기본적인 일이라면 궁극적으로는 방향이죠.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것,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요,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할 때 두 가지 막대기를 사용한다고 오늘 칠 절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일 장 칠 절을 보게 되면 우리 하나님 우리를 인도할 때, 지키실 때 두 가지 막대기를 사용한다. 첫 번째 막대기는 은총이라는 막대기고 두 번째 막대기는 연합이라는 막대기다. 이 은총이라고 하는 막대기는 노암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기뻐한다, 사랑한다, 베푼다 이런 뜻입니다. 한마디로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를 양육하는, 인도하고 지키시는 그 막대기 첫째는 은총인데 그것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은총의 막대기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막대기를 사용해서 우리를 이제 목, 목자기 때문에 이, 이 스틱을, 이 모티브를 사용한 거죠. 근데 그 모, 막대기가 뭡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은총이라고 하는 노암, 예, 사랑하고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면서 케어주는 그 막대기를 사용하신다는 거죠. 또 한 가지 여기 말씀을 보게 되면 십이 장 팔 절에 보면은요, 주님의 일하심을 믿어야 되는데 그 어, 어떻게 일하십니까? 주님은 우리를 위해 싸우셔요. 한마디로 외부로부터 오는 대적을 그냥 적당히 방패에서 피해주는 게 아니라 아예 파괴해버립니다. 파괴해버려요. 그래서 십일 장 팔 절을 보게 되면 새 목자를 끊으리니 라고 했습니다. 새 목자는 권력자들이요, 타락한 권력자의 탄력한 그 시대에 타락한 위선자들이요, 하나님의 그 율법의 말씀, 계명의 말씀을 의도적으로 훼방하는 그런 사람 전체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위선된 목자들, 잘못된 목자들, 속이는 목자들이거든요. 그들을 우리 하나님 뭐 한다고요? 끊는다 그랬습니다. 끊는다. 여기 끊는다 하는 말은 가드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한마디로 파괴해버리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요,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때 먹이고 그리고 인도하며 지키면서, 예? 특별히 은총과 연합의 막대기로 지키면서 사랑과, 예, 은혜의 줄로 꽁꽁 묶어주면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공격하는 걸 아예 파괴해버려요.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사단 마귀 권세를 파괴하신 주님이 오늘 이 시대에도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끊임없이 막아주시면서 파괴하시며 승리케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의 일하심을 믿으셔야 돼요. 그게 의지하는 것이다. 또 한 가지 마지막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그리스도의 교회를 사랑함으로 우리는 의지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교회가 뭡니까? 공동체가 뭐예요? 주님의 은혜로 세워지고 주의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 이게 바로 공동체가 아닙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세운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 하나님 나라의 세상 속에 심어진 그림자의 실제가 바로 교회입니다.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사랑할 때 어떻습니까? 이게 곧 그리스도를 의지한다는 말입니다.
스가랴 칠 장 팔 절 십 절까지를 쭉 보면은 어떻게 하나님의 공동체가 세워지고 유지되며 그 공동체에 참여하는지를 알려주는데 그 중요한 세 가지 원리가 있어요. 그 한 가지가 뭐냐면 사랑입니다. 사랑. 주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또한 사랑하며 주의 사랑으로 세워지는 교회, 사랑함으로 더 성숙해지는 교회. 또 뿐만 아니라 정의입니다. 정의. 앞서도 이 차디크라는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나가고자 하는 의도성, 여기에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 그래서 내 중심일 때는 교회를 분란을 일으키지만 하나님 중심일 때는 교회가 아름다워지는 거죠. 사랑하게 되는 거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평화를 위하여 오늘 내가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평화를 위하여. 내 자유라는 것은 본래 책임 아닙니까? 본래 죄로부터 벗어나는 것은 은혜인데 진짜 은혜는 뭐냐면 책임이 은혜입니다. 책임이. 지금부터는 내가 벗어나는 자유를 누렸다면 이제 이후로는 주님을 향하여 선택하는 책임을, 주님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는 책임을 다하는 것, 이게 자유라는 말이죠. 이 책임, 자유, 그리고 평화를 위한 선택, 이것을 잘하는 것, 이것이 곧 하나님의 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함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가랴 말씀을 총정리하면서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하여 메시아 왕국이 도래하고 메시아 왕국이 세워짐을 다시 확인하고 확신해야 합니다. 거기 누가 들어갑니까? 만민 중에 남은 자가. 누가 들어갑니까? 성결한 자가 들어가요. 누가 남은 자이고 누가 성결한 자입니까? 그리스도를 믿고 주를 부르는 자, 주 안에서 칭의의 은혜를 입고 주님을 닮아가는 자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됩니다. 오늘부터 말씀대로 그리스도를 고백함으로, 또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일하심을 믿음으로, 무엇보다 그리스도의 교회를 사랑함으로, 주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만 의지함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세상을 축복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이 시대에 능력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